저주받은 자들의 세계 에피소드 이. 영적 영역. 영적인 영역은 보이지 않는 것들로 이루어진 평행한 영역입니다. 반면 눈에 보이는 세계는 디엔에이와 세포와 같이 보이지 않는 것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자와 신앙인은 기록된 말씀을 듣거나 연구했으며, 신앙이 있든 없든 누구나 영적 영역을 묘사하는 참고 자료를 검토하여 그 규모와 크기의 현실을 시각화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영적 세계는 누구나 지구의 존재에 대한 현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쓰여진 언어에서 시각적 참고 자료를 제공하고, 저주받은 세계는 지구의 종말 원인을 밝힙니다. 창세기 일 장 일 대 삼십일 절에 기록된 대로 태초에 창조주 하나님이 지구상에 유토피아를 창조하셨고, 그곳에는 육신으로 살도록 창조된 남자와 여자를 포함한 생명체가 살았습니다. 창조신의 보좌는 은하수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감마선 에너지의 완벽한 구체 두 개로 식별됩니다. 각 구체의 둘레는 이백오십억 광년으로 창조신에게 적합한 크기입니다. 아담 이전 인류의 구전 역사에 기록되어 알려진 바에 따르면 지구에는 비가 내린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늘에 구름이 나타나자 처음으로 지구 표면에 비가 내렸습니다. 구름은 선아담인들을 처벌한 강력한 정령들의 거처였습니다. 선아담인들은 구름을 숭배하지 않았고 구름이 요구하는 대로 제물을 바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창공의 경계는 새롭게 형성된 영적 영역의 경계가 되었고, 대기권에서 강력한 영들이 자신들과 같은 천국을 만들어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기록된 대로 땅의 먼지로 만들어진 인간에게 강요했습니다. 파괴자가 말데크 행성을 파괴하고 그 위성인 화성을 빼앗은 후 지구의 바다가 대륙을 넘어 아담 이전 인류, 피라미드 건설자, 거인과 그들의 종류를 바다로 휩쓸어 갔습니다. 따라서 창세기 일곱 장 이십삼 절에 묘사된 대로 홍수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오직 인간뿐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살아남은 아담 이전 인류의 생생한 기록은 그 시대 이전, 그 시대 동안, 그리고 그 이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진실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현재 신야훼로 알려지고 숭배되는 이 강력한 정령은 살아있는 지옥이 된 지구에서 두려움에 떨며 노예가 된 인류를 계속 통치하고 있습니다.